코드블루 크라니컬즈 제1화 저녁 7시 30분. 아침번 근무자들이 떠나고 밤번 근무자들이 정리 중이다. 간호사 소피가 오늘 조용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하고 있다.
오늘 너무 조용하다. 조용했으면 좋겠다.
314호 병실. 65세 환자 피터가 가슴을 움켜쥐고 고통스러워 하고 있다.
으아! 가슴이 갑자기!
조용하던 병동에 방송이 울린다.
코드 314. 코드 314.
아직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갑자기 울리는 방송에 간호사들이 놀라며 긴장한다. 커피를 마시던 소피 그리고 제임스는 놀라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그리고 소피와 제임스가 뛰기 시작한다.
빨리빨리! 무슨 일이래? 뮤토!
314호.
병실에 들어온 두 사람. 소피는 환자 피터의 이름을 부르며 상태 체크하고,
피터씨, 피터씨. 제 말 들려요?
그러나 모니터에는 평행선이.
심폐소생술을 시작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소피는 제임스를 도우며 코드팀을 부르고 있다.
코드팀 314호실.
CPR, 심폐소생술. 분당 100에서 120회 압박. 심정지 환자에게는 매분 매초가 생명과 직결된다. 코드팀 의사 맥스와 코드팀이 이어서 도착한다. 그리고 바로 소피에게 묻는다.
현재 상태는?
65세 남성, 급성 MI 의심, CPR 3분째.
알겠어요. 제세동기 준비.
네.
200줄 charge. Clear. Everyone clear. Shock 체크.
모니터 움직임 없습니다.
다시 200줄 charge. Clear. Everyone clear. Shock 체크.
호흡, 맥박이 돌아왔습니다.
휴. 오케이. Clear.
기적 같은 순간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 환자의 호흡이 돌아오자 빠르게 상태 체크하는 의료진. 곧이어 의식을 차린 환자 피터.
피터 씨, 정신이 드세요?
무엇이 보이면 눈 깜빡여보세요.
의사 맥스가 환자 상태를 다시 점검하고 있다. 의식이 돌아온 피터는 의료진에게 묻는다.
무슨 일이? 내가 왜?
코드팀은 빠르게 챙겨온 장비들을 다시 챙기고 있고 의사 맥스와 간호사 소피, 담당 간호사 제임스는 환자를 계속 확인한다. 이제 응급 상황을 정리하고 마무리를 하려는 순간 갑자기 방송이.
코드 378. 코드 378.
모두가 놀라며 방송 들리는 쪽을 바라본다.
이런, 또야? 빨리 챙겨.
빨리 빨리!
피터의 병실을 나와 코드팀은 다시 뛰기 시작하는데.
제2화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소피에게 큰 힘이 됩니다.